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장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이쁘고 깜찍한 슬라임 두 마리를 챙겨왔어요. 한 개는 제가 만든 거고 한 개는 C&A 가서 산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첫 번째는 진주 슬라임이라는 엄청 이쁜 진주 슬라임인데요. 이 구슬을 보시면 주황색과 은색 그리고 영롱한 파란색까지 정말 색깔이 정말 이뻐요. 와, 이건 정말 약간 뭔가 인어공주가 약간 먹을 듯한 그런 시리얼과 동일한 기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고 이렇게 정말 이뻐요. 와, C&A 가서 근데 진짜 돈 주고 산 게 안 아까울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듭니다. 소리! 첫 번째 진주 슬라임이었습니다. 하나는 그 슬라임 만드는 5,000원짜리 그걸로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요 파랑색, 요 손톱에는 제가 그냥 낙서한 거니까 너무 오해 말아주세요. 예, 요 노랑색 색깔, 이 뭐라 하지? 어째 노란색 친구와 이 파란색깔 진주알, 그리고 요 초록색깔 조그만한 링으로 만든 슬라임인데요. 얘도 정말 이 색, 여기 이거 보는 거와 다르게 정말 색깔이 정말 이쁘고 막, 네, 그렇습니다. 얘는 좀 시간이 좀 지나서 좀 많이 꾸덕꾸덕해요. 이렇게. 이쁜, 제가 수제로 만들었지만 정말 이쁘지 않나요? 정말 색깔이 뭔가, 아니 진짜 버려야겠다. 너무 말랐어. 어우씨! 짜증나. 네, 이런 이쁜 슬라임 두 개 소개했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더 많이 영상 봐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공쥬장은이었습니다. 개뿔이고, <clears throat> 장은TV의 장은이었습니다. Good morning 아닌 good night. 자, 다 자르고 참 마지막 멘트 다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재밌는 슬라임 보았다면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고 댓글도 많이 달고 그냥 뭐든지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그럼 good night 장은이었습니다.